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하남교회 유초등부 예배 우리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힘차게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교독문 낭독하겠습니다. 전사님이 문하면 여러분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사 문, 넷째 기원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백오 문, 다섯째 기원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기도합니까?
좋습니다. 전도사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함께 또 영상으로 예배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몸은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우리가 동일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여기 있으나 떨어져 있으나 동일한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말씀을 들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찾아와 주셔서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예배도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최선을 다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영광 홀로 받아주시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지난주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는 홍수 심판과 무지개 약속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홍수 심판과 무지개 약속. 인간이 죄를 지은 이후 세상은 어떻게 되었고 하나님은 그 죄로 가득한 세상을 어떻게 한다고 하셨는지 기억납니까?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사람은 항상 악한 일을 하려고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이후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계속해서 이제 아이를 낳으면서 이제 세상을 이루었어요. 그런데 그 세상에 여전히 죄가 가득 차고 사람은 날이 갈수록 악한 일만 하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로 가득 찬 세상을 쓸어버리려고 합니다. 왜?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꼭 심판하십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 세상을 심판하려고 하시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 바로 노아를 부르셨어요. 이 죄로 가득 찬 세상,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직전 그때 노아라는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노아를 부르셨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노아는 의인이며 당대에 완전한 자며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노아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노아는 의인이며 당대에 완전한 자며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어요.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뭐라고 했습니까? 착한 사람, 뭐 좋은 사람이 아니고 여기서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를 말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은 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의라고 합니다. 자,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 말하는 착함과 나쁘다는 것과 성경이 말하는 착함과 나쁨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디에 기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고 있습니다. 자, 노아는 죄가 가득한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
자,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시고 어떤 명령을 주십니까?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노아 보고 곧 심판을 할 거니까 방주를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자그마치 노아는 이 방주를 만들기 위해서 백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백이십 년 동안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어요. 뭐, 왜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 수 있었습니까? 누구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노아는 백이십 년이 걸리더라도 방주를 완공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방주 안에다가 노아의 가족들과 이 땅의 모든 생물을 한 쌍씩과 먹을 양식을 싣게 하셨습니다. 왜? 뭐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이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어떻게 심판하셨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홍수를 내리셔서 온 땅에 죄로 물든 존재들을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를 자꾸 내리게 하셔가지고 홍수를 일으켜서 온 땅에 노아의 방주에 타고 있는 생명을 다 제외하고는 전부 다 물에 잠기게 하셨습니다. 죄를 심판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홍수가 그치고 노아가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노아에게 어떤 명령을 주십니다. 어떤 명령을 주셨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자, 이 명령 어디서 많이 봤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오늘 이 명령을 한 번 더 배우기 때문에 우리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인류의 조상 아담에게 하신 명령을 다시 노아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된 세상을 심판하시고 노아로부터 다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세요. 뭘 약속하시냐면은 이제는 내가 홍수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세요. 왜? 근데 하나님께서 왜 이런 약속을 하실까요? 자, 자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노아 가족입니다. 자, 그런데 어, 여러분은 이제 홍수를 경험했어요. 자, 그럼 비가 오면 무슨 생각이 날까요? 하나님께서 또 홍수를 일으키시지 않을까? 우리가 또 물에 잠기지 않을까 하면은 방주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제는 너희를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으로 뭘 주시냐면은, 자, 같이 볼까요? 자, 하나님께서는 뭘 주신다고요? 그렇죠. 무지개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비가 내린 이후에 무지개가 활짝 피면은 내가 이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나의 하나의 증거다, 나의 내 약속의 징표다라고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무지개를 볼 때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지 않겠다는 그 약속, 언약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죄가 가득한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가 가득할지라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의인을 찾고 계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그 의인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고 또 그와 약속을 맺으셔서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 죄로 가득 찬 세상에서도 의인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서 의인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의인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자고 지난주에 배웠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성경 구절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읽고 여러분 읽고 우리 나눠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먼저 읽겠습니다. 다 찾았죠? 같이 한번 읽습니다. 전사님 먼저 읽겠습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서로 말하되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자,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아멘. 자, 오늘 우리 설교 제목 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 자, 첫 번째. 자, 노아 홍수 이후 사람들은 몇 가지 언어를 사용했을까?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말씀으로 방금 같이, 읽, 같이 읽었던 본문이죠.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언어가 몇 개였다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 읽었죠. 이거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언어가 몇 개였다고요? 하나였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하나의 언어를 사용했었어요. 자, 그럼 서로가 말이 잘 통했겠죠. 통역이 필요 없겠죠. 자, 그래서 온 땅에 이제 언어가 하나니까 사람들이 다 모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무엇을 하려고 했습니까? 이 사람들이 모여서 무엇을 하려고 했을까? 이제 언어가 통하니까 서로 서로 막 대화를 했겠죠. 자, 창세기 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말씀이 짧기 때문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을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자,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 벽돌을 만들어서 견고히 굽고 벽돌을 만들어. 그리고 역청을 통해 가지고, 역청은 뭐냐면은 이 돌과 돌이 이렇게 붙을 수 있도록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역청을 발라가지고 돌과 돌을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뭐 하려고? 사 절에 왜 이걸 합니까? 성읍과 탑을 건설하려고. 성읍과 탑을 건설해서 그 꼭대기가 어디에 닿게 한다? 하늘에 닿게 하자. 그리고 우리 이름을 걸자라고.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은 모여서 탑을 쌓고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고 흩어지지 않으려고 하여. 자, 이제 사람들이 한 가지 언어를 써서 한 지역에 모여서 벽돌을 만들고 막 쌓아가지고 마을도 만들고 마지막에는 높이 탑을 쌓아가지고 하늘에 닿게 한 다음에 우리 이름을 높이자. 그리고 우리가 흩어지지 말자라고 다짐하였어요. 자, 그런데 이, 이 탑 이름이 바벨탑이거든요. 오늘 아까 마지막 절에 나왔습니다. 이 탑 이름은 바벨탑인데 왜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바벨탑을 쌓는 거를 좋지 않게 생각하셨을까? 아까 우리가 읽었던 본문 보면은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이제 짓는 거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을 하셨죠. 자, 왜 그럴까? 왜 바벨탑을 쌓는 것이 하나님에게 옳지 않으며 죄가 되는 걸까? 우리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걸 알기 위해서는 앞장으로 돌아가요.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찾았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 절인데 어, 짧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자, 기억나죠 이거? 이거 우리 지지난주에 배웠죠. 기억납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왜 바벨탑을 짓는 것이 죄가 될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탑을 높게 쌓아 사람의 이름을 높이는 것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교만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자, 기억나죠? 뱀이 뭐라고 했어요? 뱀이. 뱀이 저걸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와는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말에 혹해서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나무 열매를 먹었어요. 그래서 아까 뭐라고 했어요? 탑을 높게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높이자라고. 그런데 이 땅 위에 높은 분은 누구밖에 없죠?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바벨탑을 쌓아서 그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것은 교만의 죄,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사람의 욕심에서 비롯된 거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것을 죄로 보셨습니다. 그리고 또, 또 바벨탑을 쌓는 것이 왜 죄가 될까? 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더 가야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좀 더 앞으로 가볼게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이것도 우리 같이 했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자, 우리 한 절이니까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 찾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자, 또 창세기 구 장 일 절 한번 볼까요? 창세기 구 장 일 절. 자, 창세기 구 장 일 절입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 우리가 지난주에 했던 거죠. 창세기 구 장 일 절은 자, 창세기 구 장 일 절. 이거 짧기 때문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자, 왜 죄가 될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에게 넓게 퍼져서 번성하며 살라고 하셨습니다. 탑을 지어서 흩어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뭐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 사람은 여전히, 자, 아담과 하와가 교만의 죄, 불순종의 죄를 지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 쫓겨났는데 또다시 사람들은 교만의 죄, 불순종의 죄를 짓고 있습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았죠. 그러자 바벨탑을 짓는 사람들을 보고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 오늘 봤던 본문 창세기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바로 뒤에 있죠. 창세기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이 말씀 많기 때문에 제가 읽고 여러분 읽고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선생님 먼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전도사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들의 언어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 자, 원래는 한 언어를 사용했어요. 그런데 지금 보죠. 보이죠, 지금. 여기는 아랍어를 사용하고 있고 여기는 일본어를 사용하고 있고. 서로 이제 언어가 안 통하니까 다투기 시작한 거예요. 서로가. 말이 이제부터 서로 안 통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들을 온 땅으로 흩으셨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탑을 쌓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언어도 안 통하니까 서로가 계속 부딪히니까 흩어지게 돼요. 언어가 통하는 사람들끼리 흩어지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탑을 짓는 것이 중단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들이 번성하며 퍼져나가게 돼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은 하나님께 교만의 죄, 불순종의 죄를 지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홍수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여전히 죄를 사랑하며 죄를 짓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람들을 흩으셔서 번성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한결같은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세상의 탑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우리가 됩시다. 자, 우리 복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처음에 사람들의 언어가 몇 개였다고 했죠? 사람들의 언어는 몇 개였습니까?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하나의 언어를 가지고 한 곳에 모여서 흩어지기를 거부하였어요. 그리고 어느 날 그들이 우리가 이렇게 모여 사는 게 너무 즐거우니까 우리 흩어지지 말자. 우리 흩어지지 말고 함께 모여서 무엇을 쌓자? 그렇죠. 탑을 쌓자. 우리가 탑을 쌓아서 어, 하늘에 닿게 해서 누구의 이름을 높이자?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습니까? 자신들의 이름을 높였습니까? 그렇죠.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벨탑을 쌓는 것, 탑을 높게 쌓아서 자신들의 이름을 내거는 것에는 내거는, 내거는 것이 전도사님이 죄라고 했습니다. 몇 가지 죄를 짓는 거라고요? 그렇죠. 두 가지 죄를 짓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 하나님 대신에 우리의 이름을 높이자는 것은 내가 누가 내가 뭐다? 내가 하나님이다. 이것은 무슨 죄예요? 교만의 죄. 교만.
이들은 교만의 죄를 지으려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습니다. 이거는 이전에 어떤 죄랑 비슷하죠? 그렇죠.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먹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먹은 거예요. 교만의 죄를 짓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이 땅에 충만하라고 했는데 이들은 안 흩어지고 모여 살려고 했어요. 자, 그럼 뭐예요? 두 번째 죄는 뭐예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불순종의 죄입니다. 불순종의 죄. 이들은 지금 교만의 죄와 불순종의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언어를 어떻게 하셨어요? 혼잡하게 하셔가지고 언어를 바꾸셔서 서로 말이 안 통하게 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이들이 어떻게 됐어요? 탑 쌓는 것을 어떻게 계속해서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탑 쌓는 것을 중단하고 흩어지게 되었어요. 사람은 여전히, 사람은 아담과 하와 때부터, 노아 때부터 교만의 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는데 여전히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홍수 심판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를 사랑하고 그래서 또 죄를 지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결같이 한결같이 그 가운데서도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세요. 그래서 우리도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우리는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면서 지키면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저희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간 주기도문하고 유초등부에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도 우리 예배 드린다고 또 예배 집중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어디 못 오는 친구들도 있지만은 우리가 하루빨리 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의 삶도 잘 살고 우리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